우리는 계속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해가는, 범죄를 지속하고 또 반복하는 과정을 살펴보고 있지요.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다윗은 우리아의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실행에 옮겨졌지요. 그리고 그 후에 밧세바를 아내로 삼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다는 기록을 참고해서 보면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이 긴 시간, 일 년 가까운 긴 시간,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다윗에게 회개할 기회로 주어진 시간이지요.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았지요. 회개하도록 기회로 주신 일 년 가까운 시간이지만 다윗은 그 시간 동안 자신의 방법으로 자신의 문제를 다 덮고 해결했음을 확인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시간으로 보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 마지막 절 맨 끝에 말씀하시죠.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다윗이 밧세바에게 행했던 일, 또 그 남편 우리아에게 행했던 일 모두 다 여기에 포함하는 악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의 시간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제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고하지 않았던 그 일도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보내시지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보내셔서 곧바로 다윗의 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비유로 한 이야기를 들려주게 하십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사이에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부한 사람, 부자는 다윗을 빗대, 빗댄 표현이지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우리아를 의미합니다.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왜 다윗을 여러 이야기에 여러 성격의 인물을 빗대어서 표현할 수 있으실 텐데 부자에 빗대어 표현하셨을까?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한 번 더 그 부한 사람의 재산이 정말 많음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부자는 다윗을 빗대어 말씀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지요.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충분히 그리고 아주 많이 얻었고 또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맞습니다. 정말 다윗은 많이 가졌고 많은 것을 소유했습니다. 이 비유가 일 절에서 시작해서 사 절까지 이어지고 사 절에서 비유가 끝납니다. 그리고 오 절, 육 절은 다윗의 반응이 기록되고 칠 절부터는 이제 왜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는지 일종의 설명처럼 실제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메시지가 칠 절부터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칠 절부터의 내용을 보면 칠 절, 팔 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아멘. 정말 하나님은 다윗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번 여러분 눈으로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해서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칠 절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지요. 정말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울의 공격으로부터, 위협으로부터, 죽을 고비와 어려움으로부터 다윗을 건져주셨습니까? 정말 생생하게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했지요. 또 무엇을 주셨습니까? 내 주인의 집을 주었고 주인의 아내들을 품에 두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주인의 집을 너에게 주었다. 이 말은 사울 왕조를 이제 끝내시고 다윗 왕조를 세우시고 또 일으키셨다, 그런 의미지요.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었다 하는 이 말은 문자적으로 이해할 표현이 아니고 사울의 통치권을 그대로 다윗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이어받았다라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사울 왕에게 주어졌던 권세, 사울 왕에게 주어졌던 왕으로서의 지위와 역할, 그 모든 것을 빼놓지 않고 주셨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중간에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팔 절 중간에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한 나라를 통째로 다윗에게 맡겼다. 한 나라를 지도할 권세를 주셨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 나라는 그냥 나라가 아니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기업을 다스리는 왕의 자리로 다윗을 세우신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목동이었던 다윗을 얼마나 큰 섭리와 특권을 행하시고 베풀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다윗에게 모든 왕이 되는데 필요한 과정을 신실하게 책임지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왕이 될 때 필요한 것, 왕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빼놓지 않고 다 채워 주셨습니다. 다윗이 많이 가졌다라는 것이 사실이기는 하지만 본문의 초점은 많이 가졌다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본문의 초점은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다. 이것이 본문의 초점이지요. 왕으로 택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왕으로 불러내신 것도 왕으로 만들어주신 것도 왕으로 사역하고 섬기는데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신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팔 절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강조하셨지요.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한 것은 다 주셨다. 부족한 것이 있었다면 더 주셨을 것이다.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문맥입니다. 다윗의 허물을 지적하시고 다윗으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문맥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다윗이 뭘 잘못했는지를 말씀하시기 전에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지 먼저 보여주고 계십니다.
정말 그렇죠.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누리고 있었는지를 놓치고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굉장히 비슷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이 잘 넘어지는 죄에 넘어지고 마음이 빼앗길 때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욕심에 빼앗길 때, 질투와 시기하는 마음에 흔들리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질 때, 그럴 때 가만히 한번 내 마음의 흐름과 넘어져가는 과정을 한번 되짚어 보십시오. 똑같습니다. 은혜로, 큰 은혜로 우리의 삶을 둘러주시고 큰 은혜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그 은혜를 놓칠 때 우리의 마음이 여러 유혹에 빼앗기고 죄의 유혹이 우리 속에 강력하게 들어오게 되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잃어버릴 때 우리의 넉넉했던 마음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부드러웠던 마음이 딱딱해지기 시작하지요. 주신 은혜는 잘 안 보이고 머리로는 다 알지만 마음에는 그 감사와 감격이 다 잊혀지고 내게 없는 거, 내가 잃어버린 거, 나에게는 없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있는 거, 여기에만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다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분이시지요. 아들의 생명만 아니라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우리에게 완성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이 구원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깨달아지고 이 구원의 진리가 우리의 심령에 믿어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지요. 원수였던 우리를 불러 용서하시고 자녀 삼으셨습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 욕심을 쫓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길을 여시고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 주신 분이시지요.
이 은혜를 잠시라 할지라도 놓치거나 잊어버린 분들 혹시 계십니까? 이 은혜를 다시, 다시 우리의 마음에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팔 절에 주님의 속마음을 드러내셨던 이 말씀 잘 기억하십시오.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다시 오늘 이 원래 비유로 돌아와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어떤 내용인지 이해되시죠? 다윗이 했던 행동을 꼬집어서 부자의 행동으로 표현하여 말씀합니다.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다. 은혜를 놓치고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를 잃어버리게 되니 자신의 많은 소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마음의 만족과 감사와 넉넉함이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오히려 더 집착합니다. 자기 울타리에 그 수많은 소와 양들은 안 보이고 뭐가 보입니까? 자기 울타리에 그렇게 많은데 그 옆에 가난한 사람의 한 마리뿐인 그 새끼 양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은혜를 잃어버리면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이 한 마리의 새끼 양, 어떤 양입니까? 우리가 삼 절 읽지 않고, 않고 지나왔지만 삼 절을 여러분 눈으로 한번 이렇게 보십시오. 사실 이 새끼 양은 이 가난한 사람의 전 재산입니다. 전부였습니다. 이 새끼 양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재산으로서 전 재산이기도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지요. 삼 절 맨 마지막을 보십시오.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가족과 같이 여겨질 만큼 애지중지하고 그렇게 소중한 양이었습니다. 그것을 빼앗으려고 할 만큼 눈이 가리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의 마음에서 붙잡지 못하고 놓치기 시작하면 우리는 똑같이 이 세상의 눈을 가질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약속하신 게 아니고 이미 주신 그 은혜조차도 무뎌지고 망각하고 묵상하기를 게을리하기 시작하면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 우리 주변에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돌보라 말씀하신 이 명령 절대로 행할 수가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얼마든지 내가 도울 수 있는 나보다 더 어렵고 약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더 어려움이, 더 연약함이 안 보입니다. 더 마음은 매정해지고 악해지죠. 그 약함과 어려움은 안 보이고 내가 잃을 것만 보이고 내가 잃을 것을 염려하고 아까워하는 만, 아까워하는 마음만 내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어떨 때 그렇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놓칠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행하셨는지를 놓칠 때 반드시 그렇게 되지요. 사실은 제가 좀 완곡하게 표현해서 하나님을 놓쳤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본문은 사실 훨씬 더 강한 표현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칠 절 이후가 앞에 있는 비유에 담겨 있는 실제 내용을 설명하면서 선포하는 말씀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지요. 우리가 팔 절까지 보았습니다. 이제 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다윗이 행했던 악을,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하여 말씀하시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놓쳤다라고 제가 완곡하게 표현했던 그 실제 내용을 오늘 구 절 말씀에 뭐라고 표현하고 계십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업신여김입니다. 모르지 않았지만 무시했고 업신여겼다라는 말의 또 다른 표현은 가볍게 여기다, 멸시하다 그런 뜻입니다. 무시하고 쉽게 생각하고 멸시한 겁니다. 십 절에도 이 표현이 그대로 다시 반복되지요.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놓쳤다 이렇게 표현하면 우리의 마음이 덜 부담스럽지만 본문은 업신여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 그분을 업신여긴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여 주신 명령, 우리에게 향하여 말씀하신 주님의 뜻, 나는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 어떻게 듣고 어떻게 마음으로 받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겠지요. 정말 무겁게 여기고 두려운 마음으로 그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온 마음으로 받고 있는가? 어떠십니까? 나도 몰랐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너무 가볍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지는 않았나 진지하게 깊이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깨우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도 들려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일 줄은 정말 생각 못했는데, 아, 사실은 내가 이런 말, 이런 행동을 할 때 나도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었던 것이 맞구나 깨닫고 고백하는 그 은혜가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허물이 드러날 때, 기도하는 중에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의 죄와 우리의 악한 행실과 생각들이 비추어지고 발견될 때 핑계하고 이유를 대고 또 항변하고 싶은 마음 우리 속에 많이 일어나지만 이제 멈춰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업신여겼구나. 내가 하나님을 업신여겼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렇, 하나님 보시기에 이 악을 행하는 일을 아무렇지 않게 행했구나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려야지요. 이것이 진짜 올바른 회개의 출발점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 혼자 한 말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행한 죄임을 깨닫게 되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나는 누군가 그 특정한 사람에게 한 나쁜 행동이지만 이 행동이 그 사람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 행한 악행이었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지요.
아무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아무에게 어려움을 끼치지 않고 그냥 나 혼자 법을 어긴 것에 불과하지만 그것도 하나님을 업신 여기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애통하게 하는 회개이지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아버지 집을 떠나 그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 탕자 비유에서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 했던 고백도 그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께 범한 죄입니다. 다윗이 이 밧세바와 우리아에게 했던 이 악한 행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할 때 지었던 이 시편 오십일 편에서도 비슷한 고백이 등장하게 되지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만 범죄했다라는 이 표현이 사람에게 한 거는 잘못이 아니다, 그런 의미로 한, 한 말씀이 아니지요. 사람에게 행한 것도 죄인 것은 틀림없지만, 사람에게 악을 행한 것이 맞지만 사실은 그 근본은 훨씬 더 큰 것은 내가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하나님을 향한 죄였음을 강조하여 고백하는 애통의 고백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업신여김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의 시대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좀 많이 무겁게 여기고 좀 더 많이 심각하고 진지하게 여김이 회복될 필요가 있는 시대입니다. 너무 많이 듣고 너무 쉽게 들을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지요. 가볍게 듣지 않고 한마디를 우리에게 말씀하셔도, 하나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도 두려운 마음과 무거운 마음으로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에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진실로 애통하며 나아가는 참된 회개를 회복하고 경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